심리라든지 인문학이라든지 그림, 미술 등등 인류가 하는 모든 영역의 학문들을 조금씩 조금씩 공부하면서 배경지식이 많아지면 투자할 때 훨씬 더 다름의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 씨알 인베스트 빅토리 박상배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증시 예보, 정말 잘하는 사람을 믿어야 되는가, 그 이야기로 본격적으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증시 예보 믿을 수 있나? 그래서 증시 예보를 어떤 타이밍에요 잘 맞추신 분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그분이 스타가 되다가 영원히 스타가 되진 않으세요. 또 반대로 몰매를 맞기도 합니다. 자, 그만큼 이게 맞추기 어렵고요. 또 우리가 예보라는 말을 들어보면 뭐가 떠오르죠? 이런 반도체라든지 이 세상의 모든 뭐 고기도 마찬가지고요. 옥수수도 그렇고 뭐 원자재도 그렇고 다들 예측을 통해서 좀 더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우리는 예측을 합니다. 자, 작년 코로나 때요. 47.62 그리고 일시적으로 마이너스 37달러 아래로 유가가 내려간 적이 있었습니다. 자, 이런 예측을 통해서 이때 정유회사가 가지고 있는 돈이 1조였다. 근데 이때 1조 원어치 유류를 사놨다면 지금 천문학적인 이득을 얻겠죠. 왜요? 지금 80달러가 넘었으니까. 이렇게 예측을 잘하게 되면 상대적으로 자산이 극대화될 수 있습니다. 우리 아파트를 미분양이 됐을 때 2010년, 2008년도, 2009년, 10년도에 갭투자를 통해서 한 10채 정도 사놓으신 분이라면 강남, 송파, 서초, 그리고 요즘 뜨고 있는 마용성에 많이 사놨다면 100억대 자산가가 돼 있을 겁니다. 자, 이렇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예측을 통해서 자산을 늘리는 꿈을 갖고 있습니다. 유가 달러 100달러 허리케인이 오고 있다. 곧 100달러가 온다고 그러네요. 자, 유가가 오르게 되면요, 반드시 거치는 과정이 있어요, 여러분. 저물가가 유가가 오르게 되면 이렇게 되는 여러 가지 요인, 우리가 아는 생필품이라든지 등등등 의류를 비롯해서 유가가 꽤 많은 영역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다 보니까 생활 전반에 고물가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유가가 나중에 여러분 200달러가 넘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되면 어떤 일이 발생될까요? 아마 많은 분들이 차를 두고 집에서 난방비라든지 유가 때문에 들어간 돈이 많아지니까 소비가 줄어들면서 경제는 침체로 전환이 될 겁니다. 자, 이 예보의 시스템에서 가장 돈을 많이 투자하고 인력을 투자하는 곳이 바로 기상청입니다. 그래서 이걸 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각 국마다 이 기상예보를 통해서 많은 재난과 재해를 막을 수 있기 때문에 인력과 천문학적인 돈을 투자합니다. 그때 필요한 게 슈퍼컴퓨터입니다. 그런데요, 이 슈퍼컴퓨터 특성이 저는 처음에 슈퍼컴퓨터 하나만 500억, 1000억 들여 사놓으면 되는지 알았어요. 그런데 알아보니까 슈퍼컴퓨터만 가지고 슈퍼컴퓨터를 가동할 수가 없는 거예요. 슈퍼컴퓨터를 사용하는 이유가 이 수치 예측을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슈퍼컴퓨터를 많이 이용합니다. 이 정확도에 따라서 예보가 올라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관측, 뭐 비행기로도 뭐 바다에 있는 떠 있는 거 등등등 많이 하지만 그 모든 정보들 어때요? 수집해서 방대한 자료를 해석하는 능력이 바로 이 슈퍼컴퓨터에 달려 있습니다. 결국 요즘 뜨고 있는 바로 빅데이터를 통해서 정보를 예측하는 시스템이 바로 어떻게 보면 슈퍼컴퓨터죠. 슈퍼컴퓨터는 이 슈퍼컴퓨터를 가동하기 위해서 여러분 필요한 게 1번 수변전 설비가 필요하고요. 비상발전기. 왜요? 갑자기 전기가 나가서 셧다운 되면 안 되잖아요. 그 다음에 UPS 저장장치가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축전지, 그리고 항온. 갑자기 춥거나 갑자기 온하거나 습할 때, 예, 그렇게 왜냐면 컴퓨터는 습하거나 그러면 멈추잖아요. 그 다음에 6번 공조기. 공기도 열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어때요? 그리고 시켜적인 냉각탑, 냉동기. 이게 함께 어때요? 세팅이 됐을 때만이 이 슈퍼컴퓨터가 가동이 되고, 또 그것뿐만 아니라 그에 따른 인력들이 같이. 우리는 기상예보하면 아나운서가 앞에서 이야기하는 그 장면만 떠오르잖아요. 우리에게 오는 정보가 오기까지 꽤 많은 설비와 투자를 합니다. 그럼에도 끊임없이 나오는 용어가 있어요. 오버율이라는 말입니다. 각 나라 기상청별로 한국은 지금 현재 기상청 적중도가 6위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근데 전 세계 6위인데도 불구하고 우리 국민들한테 욕 많이 먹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그만큼 예보의 영역이 변수가 만만치 않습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이렇게 설치 연도 2015년도, 18년도 1기, 2기, 3기, 4기고요. 지금 5기가 들어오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 끊임없이 사양들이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중앙처리장치 수, 메모리, 앞으로 들어올 2064테라바이트입니다. 자, 여기 보면 요즘 이런 식으로 해서 화면이 4호기 그레이 XC40 모델을 사용하고 있고요. 지금 앞으로 5호기가 이제 곧 본격적으로 가동하게 되면 오버율이 더 줄어든다고 합니다. 이제 사람의 직감이 아니라 어때요? 객관적 과학적을 동원해서 정밀도를 높여야 수많은 생명과 재산을 지킬 수 있기 때문에 그럽니다. 컴퓨터가 등장한 이때부터 시작을 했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기상예보에 에너지를 많이 쓰고 있고 국가나 자치단체가 에너지를 많이 쓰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이렇게 투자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지난 3년간 281건이 어때요?
오보 해양이 있었습니다. 이 수치는 어느 수치냐면요, 3.5일에 한 번꼴로 작년에 기상청에 이 항공사는 13억을 지불하고 있습니다. 날짜를 컨설팅한 비용으로. 예. 그래서 2019년도 58건, 67건, 지금 현재 21년도 156건 합쳐서 이 숫자가 나오는 거거든요, 여러분. 기름이 이륙 갈 때 돈이 많이 들어요. 근데 그때 갔다가 다시 내려오면 어때요? 또 항공, 또 요금을 또 돌려드려야 되죠, 승객들한테. 근데 승객들한테 표만 환불하는 게 아니라 다음번에 탈 뭔가를 줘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항공사 입장에서는 이 날씨 예보를 정말 중요한 요인으로 생각합니다. 그렇게 슈퍼컴퓨터를 투자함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이론이 된다는 이야기는 뭐가 많아지고 있다, 여러분? 기상이변이 점점점 변수가 많아지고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엘니뇨 현상, 라니뇨 현상 등등등 수많은 변수가 점점점 예측하기 힘든 경우의 수를 주기 때문에 인간의 이 기상예보 기술이 좋아짐에도 불구하고 그에 따라 변수가 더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오버율이 더 늘어난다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자, 여전히 오버소동이 많습니다. 그런데 4호기 가격이 여러분 얼마다? 2014년도에 567억을 주고 구입을 했습니다. 근데 이것만 구입한 게 아니라 그랬죠. 그 주변에 설비까지 세팅하면 금액은 1000억대가 훨씬 넘어갈 겁니다. 주식시장 예측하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여러분. 상승, 하락, 그 다음에 많은 사람들이 요즘 이 프로그램 매매로 의해서 지금 미국에 있는 많은 기관 투자가들은 프로그램 매매로 사고팔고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제 사람에 의해서 파생시장이라든지 현물시장에서 사고파는 시스템이 아니라 이제 미국의 꽤 많은 기관 투자가들이 이제 저 데이 트레이딩 시스템에 의해서 사고팔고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왜요? 그 예측에 따라서 꽤 많은 돈이 왔다 갔다 손해보고 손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정확도가 한 80%가 넘는 주식 상승에 대해서 80%만 맞추는 기계만 있다면 어때요? 여러분들이 구입하고 싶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끊임없이 이런 예측하는 시스템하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여기 또 재밌는 자료가 있습니다. 기상예보 2019년도 자료인데요. 대설이 일어나면 코스피는 오르고 코스닥은 떨어지고 태풍이 오면 여러분 주식이 다 올라요. 희한하게. 한국은. <laughs> 그 다음에 폭염, 호우하고 한파가 오잖아요. 그러면 이게 피해가 꽤 오나 봐요. 태풍은 약간 여기 일시적인 것 같고요.
일시적, 얘는 좀 지속성이 있죠. 호우 한파는. 예, 그러다 보니까 호우 한파 쪽에서는 경제 GDP 성장률에 영향을 많이 미치다 보니까 아무래도 또 호우 한파가 있을 경우에는 사람들이 외출이 줄어드니까 경제활동이 줄 거 아니에요. 그죠? 예, 그에 따라서 전반적인 이런 것들이 많이 떨어질 수 있죠. 예, 이런 식으로도 날씨랑 연결해서 해석도 가능합니다. 이 이야기가 어때요? 지금 써먹어도 전혀 어때요? 지금이 2021년 13일이잖아요. 자, 이 날짜를 지우고 이렇게 해도 무방할 것 같지 않아요? 미국 증시 하락, 중국, 일본 증시 혼조세. 갑자기 날씨가 왜 이래? 개인들 매수 힘들어. 기관 외국인 매도 물량 때문에. 07년 5월 18일 내용이 아니라 최근 21년 10월 13일로 바꿔도 전혀 이상이 없는 만화 화면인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우리 모두는 기상청 예보가 없던 시절 선조들은 뭘 이용했습니까? 절기를 이용했다는 거예요. 지금 농사 짓는 분들 여전히 절기를 이용하는 거 아시죠? 이 음력의 이 절기가 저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요즘 말로 하면 빅데이터다. 이 빅데이터로 절기를 만든 거잖아요. 양력으로는 많은 잘 틀렸던 것들이 음력을 통해서 하면 어때요? 꽤 많이 의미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저도 이 절기를 생각하다 보니까 여러분에게 사생장 역수라고 하는 주식 예보라기보다는 이런 방법으로 하게 되면 훨씬 더 주식의 승률이 장기적으로 높다라는 데이터를 통해 사생장 역수라고 하는 이 개념이 나왔어요. 앞으로 오늘은 가볍게 사생장 역수가 뭔지 증시를 여러분이 앞으로 보고 예측하고 적립식으로 투자할 시기가 언젠지 좀 알 수 있도록 조금 일단은 오늘 좀 오픈을 하고 여러분 반응이 좋으면 다음번에 사생장 역수를 좀 더 깊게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사생장 역수. 태양의 환경에 따라 24농말 계절을 자세히 나눈 것으로 절후, 시령이라고 합니다. 이 절기, 24절기를요. 그래서 로버트 해그스턴 조언이 있어요. 투자를 잘하기 위해 오직 투자 자산에 경쟁력 있는 사람은 찰리 멍거의 비유처럼 망치만 가진 사람과 같다라고 표현한 게 같습니다. 여러분이 이런 책만 읽으면 되면 편식을 하게 돼서 한쪽 면만 보게 됩니다. 그런데 주역이라든지 심리라든지 인문학이라든지 그림, 미술 등등 인류가 하는 모든 영역의 학문들을 조금씩 조금씩 공부한 상태에서 배경 지식이 많아지면 투자할 때 훨씬 더 다름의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알게 모르게 우리는 이쪽만 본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 관련된 방송도 보지만 주식 방송 이외에 기타의 방송도 좀 보시면서 여러분의 관점을 너무 경주마처럼 보지 않고 폭넓게 볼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망치만 갖고 있으면 안 되겠죠. 도라이버도 있어야 되고 벤치도 있어야 되고, 그죠? 네, 각각의 용도에 맞는 도구가 있으면 훨씬 더 유익할 거라는 거죠.